대표님이 나를 그려주는 씬을 과감하게 삭제했어. 이제 지겹기 때문이야.
그럼 제가 그려드릴까요?
어?
다 그렸는데 이거는
너 표정이 좋지 않다? 봐봐. 그게 뭐야? 약간 괴물 같은데?
예쁘다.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디에디트 스타일인 노트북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HP 스펙터 엑스 삼백육십입니다. 저희가 최근에 올렸던 노트북 영상에서도 계속 저랑 에디터 M이랑 스펙터 시리즈 소개하면서 막 어우 너무 예뻐 이러면서 열광했던 거 다 기억나시죠?
확실히 얘만한 게 없어.
아, 잘 만들었어.
만듦새가 좋아. 난 이름이 제일 마음에 들어.
이름이 마음에 들어?
스펙터.
스펙터. 오늘은 따끈따끈한 이천십구 년형 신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상당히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어떤 노트북인지, 어떤 기능이 새로 생겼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HP 스펙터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면 첫 번째는 뭐겠어요? 당연히 뭐겠어요, 에디터 기은?
디자인.
디자인이죠. 흔히 디자인이 예쁘다고 하면 뭐 아기자기하고 좀 뭐 파스텔 컬러나 동글동글한 라인 이런 걸 떠올리실 수 있는데 스펙터는 그런 귀여움과는 아니에요. 약간 시크하고 도시적인 그런 디자인이죠. 그리고 제가 가지고 온 모델은 이게 포세이돈 블루 컬러라는 건데 그냥 밋밋한 파란색이 아니라 블랙 컬러도 아니고 뭔가 약간 밤하늘을 연상케 하는 깊고 진한 블루 컬러입니다. 세련되기도 하지만 질리는 컬러가 아니라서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측면에 블루의 골드 컬러로 포인트를 준 선택도 아주 영리했습니다. 측면 마감을 이렇게 반짝반짝 주얼리 커팅 디자인처럼 했는데 덕분에 이렇게 딱 봤을 때 다른 노트북이랑 굉장히 다르다는 느낌을 주죠. 굉장히 과감한 시도라고 봐요. 여기 측면 마감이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거든요. 이게 이렇게 딱 맞아떨어지지가 않으면 이런 커팅 디자인이 싼 티가 날 수 있어. 그리고 아시죠 여러분? 이름처럼 엑스 삼백육십 이름처럼 이렇게 이렇게 회전되는 투인원 모델이라는 거. 제가 투인원 모드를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타이핑을 위한 일반 노트북 모드와 영상 감상을 위한 스탠드 모드, 좁은 공간에 세울 때 편리한 텐트 모드와 백팔십 도 회전시켜서 쓰는 태블릿 모드까지 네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최소 두께가 십사 점 오 밀리미터인 슬림형 노트북이다 보니 사실 그렇게 확장성을 꾀할 만한 공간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그리고 포트 구멍이 지저분하게 이렇게 여기저기 막 뚫려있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최소한만 노출시켜 놓은 그런 형태라고 할까요? 너무 여기에 감쪽같이 숨겨놔가지고 처음에는 나는 이거 전원 버튼을 못 찾았어. 전원 버튼이 어디 있는지 알아? 여기. 왼쪽 측면에 이렇게 여기 꺾어지는 커브에다가 숨겨놨어. 아, 이 좁은 공간에 전원 버튼을 마치 디자인 요소처럼 배치한 게 진짜 감탄스럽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른쪽에 커브 공간에는 유에스비 씨 포트가 깨알같이 자리하고 있어요. 저는 충전할 때는 주로 이 측면에 있는 포트를 사용하는데 각도가 되게 편하더라고요. 썬더볼트 쓰리를 지원하는 유에스비 포트가 총 두 개 들어갔고요. 헤드폰 출력과 마이크 입력이 가능한 단자가 달려 있고요. 저는 마이크로 에스디는 잘 쓰지 않아서 별 소용은 없지만 그래도 있는 게 낫죠? 마이크로 에스디 리더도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왼쪽에 무려 유에스비 A 포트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유에스비 A를 사용하는 액세서리나 외부 장치가 워낙 많기 때문에 C와 A 두 가지 포트를 모두 지원하는 거는 thank you한 일이죠. 살짝 아쉬운 거는 보통 여기 A 포트가 있으면 마우스를 물려서 쓸 확률이 높은데 왼쪽에 있다 보니 상당수를 차지하는 오른손잡이들은 살짝 불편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여러분, 내가 굉장히 감동적인 거 하나 보여줄게. 박스 안에 기본 구성품으로 이 멀티포트 어댑터가 들어있어요. 뭐 C랑 A랑 에이치디엠아이까지 있는 건데 나는 너무 놀랐어. 아니, 이런 거를 내가 공짜로 받아도 되나? 맥북을 쓰는 저로서는 너무 황송한 거예요. 저는 이거랑 똑같은 애플 정품 어댑터를 칠만 구천 원에 따로 사서 쓰고 있거든요. 근데 약간 아, 이거를 기본 구성품으로 준다. HP 되게 정 있는 따뜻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기본 구성품에 펜까지 들어있어요. 사천구십육 단계의 필압을 지원해서 필기감 자체도 꽤 좋더라고요. 그리고 뭐 요렇게 요렇게 스케치 용도로 쓸 수 있고 펜이 있는 것도 만족스럽습니다. 사용자를 배려한 몇 가지 보안 기능도 설명드릴게요. 먼저 오른쪽 측면에 아주 작은 스위치가 있거든요. 처음에는 어? 이 스위치가 뭐지? 했는데 카메라 킬 스위치더라고요. 실수로 카메라를 구동하게 되거나 보안에 대한 이슈가 조금 두려워서 전면 카메라를 스티커나 테이프로 가려놓고 쓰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 제품은 카메라를 쓰고 싶지 않을 때는 이 스위치만으로 카메라 기능을 완전히 차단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평소에 정말 진심으로 누가 제 노트북 화면 쳐다보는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 일할 때 누가 옆에서 보고 있으면 기사 잘 쓰다가도 딱 타이핑이 멈춰요. 너무 싫어. 이렇게 예민한 사람들을 위해 이 노트북에 짜잔, 이 버튼을 딱 누르면 SureView라는 기능이 있어요. 키보드에 에프 원 키를 딱 눌러주면 짜잔, 제 옆 사람들이 보기에는 제 모니터가 희뿌옇게 돼서 잘 안 보여요. 이게 굉장히 프라이버시를 지키기에 좋고 접근성이 편리한 기능이 아닌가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외에도 윈도우 Hello 기능을 위해서 생체 정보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키보드 밑에 있는 지문인식 센서로 빠르게 터치 로그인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고 이렇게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쓸 수 있는 제품이라 조금 만만해 보일 수 있지만 성능도 굉장히 준수합니다. 제가 사용한 제품은 팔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프로세서를 탑재한 모델인데요. 평소 저의 작업 중에 가장 무거운 프로그램인 뭐 동영상 프로그램, 여기선 어도비 프리미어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포케이 영상 클립 몇 개를 불러들이는 과정도 굉장히 쾌적해서 놀랐고요. 포케이 영상 편집 환경 역시 쾌적했습니다. 영상 편집용으로도 제가 보기에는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음은 굉장히 적은 편이에요. 물론 솔직히 막 영상 편집하면서 자막 올리고 효과 넣고 라이트룸 돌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슬슬 이렇게 하단에서 발열이 느껴지긴 하거든요. 따뜻한 정도? 근데 상판의 작업 영역에서는 열을 좀 느낄 수가 없어가지고 발열에 대해서 크게 의식하지 않고 쓸 수가 있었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발열이 없었다는 게 아니라 작업하는 환경에서 발열을 조금 느끼기가 어려워서 괜찮았다는 수준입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동급 프로세서를 탑재한 다른 노트북에 비해서 발열 제어가 잘 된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여기 HP Command Center에서 열 프로파일 옵션을 만질 수 있거든요. 발열이나 소음에 민감한 편이라면 사용 환경이나 어떤 프로그램을 쓸지에 따라서 설정을 만질 수 있는 세심함이 좋았습니다. 또 써보면서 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장점이랑 단점을 좀 추가로 더 말씀드릴게요. 일단 스피커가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뱅앤올룹슨이랑 협업한 기술이 들어가서 그런지 어, 최근에 써본 윈도우 노트북 스피커 중에서는 가장 풍성한 사운드였던 것 같습니다. 스피커가 이렇게 앞에 두 개, 그리고 뒤에 두 개, 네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소리가 평면적이지 않고 굉장히 입체적으로 들립니다. 볼륨을 최대로 높였을 때도 깨끗하게 들렸고요. 노트북을 쓰다 보면 이걸로 뭐 뮤직비디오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넷플릭스 보고 그러잖아요. 미디어 감상 환경이 풍부해질 수 있는 사운드인 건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스펙상 full 에이치디 영상 재생 이십일 시간 삼십 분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제가 그렇게 테스트해보진 않았지만 스펙만큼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같은 크기 맥북 프로랑 비슷한 수준으로 프로그램 돌리면서 사용했을 때 사용시간이 더 길더라고요. 또 HP Fast Charge를 지원해서 충전 속도가 빠릅니다. 이제 단점, 아쉬웠던 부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어, 입력 장치를 한번 볼까요? 일단 부드럽고 음, 기분 좋게 쳐지는 이 키보드는 좋았어요. 근데 터치패드가 개인적으로 좀 손에 붙지가 않더라고요. 눌리는 감각이 저한테는 좀 너무 무거웠습니다. 좀 적응이 필요할 것 같아요. 또 하나 아쉬운 거는 좌우 베젤은 굉장히 슬림하게 처리한 거에 비해서 상하 베젤이 좀 두껍다는 거. 이 디자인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웠어요. 태블릿 모드가 아닌 상태에서 이렇게 터치를 하거나 그리고 펜으로 노트북 모드에서 쓰다 보면은 여기가 단단하게 지지해주지 못해가지고 화면이 약간 이렇게 흔들흔들 흔들흔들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뭐 펜으로 작업하실 일이 있다면 이렇게 그냥 삼백육십 도 돌려서 태블릿 모드에서 작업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항상 제품의 디자인에 대해서 굉장히 시간을 들여서 설명하는 편이에요. 전자제품은 대부분 가격대에 따라서 성능이 이렇게 투명하게 구분이 되잖아요. 뭐 사용하려는 프로그램이나 작업 목적에 따라서 스펙을 결정하면 되는데 필요한 만큼의 성능이 충분히 담보가 되는 제품이라면 좀 사용자의 취향이랑 스타일을 보여줄 수 있는 이런 디자인도 정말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거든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혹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되게 중요한 게 있죠. 뭘까요?
구독!
그렇죠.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